현재 실리콘밸리 주요 VC들과 기관 투자자들의 이목이 시바이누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VC들은 구글, 페이스북, 우버 같은 글로벌 기업들을 키워낸 세계 최고의 투자 전문가들이죠. 이런 그들이 시바리움 레이어 2의 본격 가동과 폭발적 성장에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기대에 걸맞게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밈코인에서 탈피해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로 분류되었습니다. 시바리움 TVL 700만 달러 돌파, 1800만 개 이상의 활성 직업을 보유한 거대 플랫폼이 되어 있죠. 시바스왑 2.0 출시와 동시에 토큰 소각이 가속화되고 있고 매월 수조 개씩 영구 소각되면서 희소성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코인데스크에서는 2025년 목표가를 0.00003달러, 크립토닷컴은 0.00005달러까지 예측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현재 가격의 약 3배에서 4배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시바이누의 미래는 분명히 밝고 우리의 선택은 절대 틀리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3배에서 4배 폭등한다 해도 정말 그것으로 우리가 이 투자 시장에서 졸업할 수 있을까요? 300만 원을 투자했다면 1200만 원. 물론 나쁘진 않지만 이걸로 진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냐면 솔직히 무리일 겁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이런 의구심이 들죠. 코인으로 정말 인생을 바꿀 정도의 큰 수익을 낸 부자들, 과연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을까? 실제로 시바이누에 투자해서 큰 부를 이루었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나고 있지 않나요? 오늘 저는 이 점에 대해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시바이누의 진짜 가치와 그들이 지속적으로 돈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빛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현재 시점이 답답한 일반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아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코인에 왜 투자를 하셨나요? 그러니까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다른 투자 수단이 있는데 왜 코인에 투자를 하셨냐 이 말이죠. 아마 다 제각각의 이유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코인에 투자하신 공통적인 이유는 아마 이렇게 귀결될 겁니다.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혹은 주식에 비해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기 때문이겠죠. 어느 쪽이든 우리 투자자들은 큰 수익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간에서는 코인에 대한 안 좋은 편견이 많이 있습니다. 리스크가 큰 투자 수단, 오히려 투자보다 투기에 가까운 도박성 상품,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러한 단점을 알고 있음에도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이 잘못된 게 아니죠. 애초에 현재의 시장이 우리에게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끔 정부가 강요하는 환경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지금도 끊임없이 화폐 발행량이 증가하는 법정 화폐의 세상입니다. 금을 화폐로 사용했던 근본위제의 시대는 지나갔다는 거죠. 쉽게 말해 각국 정부가 화폐 발행권을 갖고 마음만 먹으면 종이돈을 찍어낼 수 있는 환경이란 겁니다. 정부는 자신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언제든지 돈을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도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우리가 가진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방법은 각국의 정부 입장에서도 너무나 쉽고 간편하고 깔끔한 방법입니다. 왜냐? 굳이 서민들을 압박해서 세금을 더 걷거나 강제로 빼앗아가지 않아도 서민들의 돈을 야금야금 빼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 인플레이션에 젖어 생활하는 우리 서민들은 물가 상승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조에 불만을 가지고 있는 일부의 투자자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흔해지는 종잇돈이 아니라 누구나 갖고 싶은데 개수가 한정되어 있는 희소한 자산, 예를 들면 부동산, 초일류 주식 등의 권리를 확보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왔었고, 그 사람들의 전략은 의심할 여지 없이 성공적이었죠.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 사람들은 자본주의 효과를 최대로 누려왔다는 얘기인 겁니다. 요즘은 이러한 투자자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이죠. 우리가 끊임없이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현재의 시장에서 우리의 돈을 지키려면 희소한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해서 방어를 해야 하는데, 이러한 방어 수단 중에서도 제일 효과적인 투자 수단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아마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에 거부감을 보이시고 있다거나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스테이블 코인은 부동산이나 주식보다 우리에게 생소한 개념이기도 하지만 눈에 보이거나 광고에 나오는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순전히 자신의 관심으로만 스스로 공부해서 알아갈 수밖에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접근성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일반인들은 더더욱 스테이블 코인의 생태를 이해하기가 어렵고, 언론에서 알려주는 뉴스들과 유명 인사들이 얘기하는 몇몇 이야기만으로 기술을 판단하고 선입견이 생기게 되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점에서 정확히 알고 가야 하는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느끼는 스테이블 코인이랑 미국에서, 유럽에서, 아르헨티나에서의 느끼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체감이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현재 전 세계의 자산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한 히든 카드, 트럼프의 혁신, 흔들리는 미국 국채를 다시 잡아줄 희망, 여러가지 평가는 많이 있죠. 심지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까지 스테이블 코인을 언급하면서 자신들이 USDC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고 발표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금융상품으로서 돈이 된다, 수요가 정말 많이 있다라는 상업적 판단이 이미 월가에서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안에서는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지만 최소한 미국 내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디지털 달러가 정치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월가의 자본가들 또한 큰 영향을 줄 정도로 성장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다고 본 적 없었던 내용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진지하게 그 내면을 들여다본 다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가치 판단은 나중에 진행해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요. 왜냐? 스테이블 코인이야말로 앞에서 언급했던 핵심 지역의 부동산, 세계 최고의 주식처럼 희소하고 대체 불가능한 가치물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부동산 그리고 주식보다 가치라는 요소에서는 더욱 크게 작용을 하고 있죠. 이 말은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나면 역사적으로도 세계 최고의 투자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나라의 지정학적 위기의 순간이 오든 경제가 붕괴되는 국가 부도의 순간이 오든 끊임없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지금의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자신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혹은 남들에게 티나지 않을 정도의 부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소중한 가치물로서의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저를 포함한 전 세계 전문가들의 생각을 정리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렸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끊임없이 공급 대비 수요가 증가해 장기적 우상향 구조를 갖춘 자산이며 그중 USDC는 인류 최고의 디지털 달러, 현재 인류의 문명 발전을 이끌며 위대한 혁신을 일컫는 것으로 정리가 됩니다. 우리 서민들의 삶을 안정되고 풍요롭게 해줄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입장권이자 부의 추월 차선에서 남들보다 한 발짝 더 빠르게 이끌어줄 글로벌 핵심 자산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잠깐 예전 이야기를 해보자면 2022년 대규모 폭락장에서도 그리고 2023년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에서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가 봤을 땐 스테이블 코인도 위험해 라고 비아냥거렸던 사람들이 있었죠. 자신이 옳았다면서 깨어있는 척 홀더들을 조롱하고 담보가 부족한 쓰레기라며 그 소중했던 기회의 순간들을 모두 흘려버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 USDC의 빠른 회복과 더불어 끊임없이 기관 자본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몰리는 현상을 직접 보게 되었고, 트럼프를 비롯한 정치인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의 달러 패권 강화 수단이라고 말하는 변화된 세상을 맞이하게 되었죠. 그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USDC를 포함한 스테이블 코인이 800%, 1000% 올라가는 걸 목격하고 나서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죠.
아마 이 사람들 중에서도 배 아픈 사람들이 꽤나 있었을 거예요. 뭐 물론 그 사람들의 책임이긴 하지만 말이죠. 어쨌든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류의 문명 발전을 이끌 위대한 기술과 이를 선도한 선도자들, 그들의 숨겨진 메시지를 정확히 찾고 그 변화의 흐름에 빠르게 참여하기 위해선 스테이블 코인을 둘러싼 미국 내의 변화들과 그 변화가 만들어낼 전 세계적인 파급 효과까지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충분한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적으로 자립한 상태를 만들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일을 하며 원하는 사람을 만나는 진정한 시간과 공간을 얻기 위해서는 대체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한단 말입니까? 제가 거지 같은 현실을 벗어나 경제적인 자유를 얻게 만들어준 투자 방식도 결국 스테이블 코인의 이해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스테이블 코인에 희망과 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더 이상 서민들만 등쳐먹는 인플레이션과 세력들의 농락에 여러분들이 놀아나지 않도록 저는 계속 영상을 업로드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좀 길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기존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라면 스테이블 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이분들을 제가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행운이 될지도 모를 선물을 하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스테이블 코인으로 시작하는 완벽한 가이드와 안전한 수익 창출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공유해드릴까 하는데요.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혹시 나도 월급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함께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코인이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선물 같은 히든 종목이고요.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T, USDC와 마찬가지로 실시간적인 투명성이 제공되는 코인입니다. 또한 미국 규제기관의 정식 승인을 받은 상태이며 사용성과 접근성이 좋고 빠르게 성장 중인 바이낸스 생태계에 채택이 된 상태이죠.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의 규제 수용성이 뛰어난데 바이낸스와의 파트너십으로 DeFi와 CEX 활용도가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을 중심으로 퍼져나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열려있지 않은 아시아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높일 수 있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아 향후의 성장률이 매우 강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종목이고 최소 10배 이상의 수익을 벌어갈 수 있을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종목입니다. 현재 제가 코인명을 가려놨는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죠? 제가 투자 방송을 오랜 기간 해오면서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까 자꾸 제 정보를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팔아먹는다거나 아니면 타 유튜버들이 악용하는 행위가 발견돼서 정보 공개 영상은 중단한 상태입니다. 투자는 분명 여러분들의 선택이라지만 제가 분석한 내용 공유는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서요. 정말 필요하셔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어떤 조건도 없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연구를 해온 이 코인, 지금부터 종목명은 무엇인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공유받을 수 있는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010-8375-4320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다른 글 쓰지 마시고 분석이라고 두 글자, 분석이라고 두 글자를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제 영상들 보시면서 문자 보내셨는데 단 한 번도 정보를 공유받으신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제 채널에 댓글을 다시거든요. 제가 스팸으로 차단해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어요. 그 부분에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염려 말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8375-4320 문자로 분석. 이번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열심히 분석해서 공유하는 내용이니까요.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해서 경제적인 자유의 첫걸음을 내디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제가 드린 정보 덕분에 수익을 내셨다며 기프티콘이나 커피 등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정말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든 보답해드리고 싶어서 소소하게나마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특히 요즘 들어 거래가 처음이신 분들께서 요거 어떻게 시작해야죠? 하고 많이들 문의 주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운영 중인 자료조사 분석실에 방문해주시면 구독자 한정 이벤트로 거래 방법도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종목이 담긴 태블릿도 무료로 선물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투자 관련 책이나 예쁜 워치도 같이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감사의 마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통해 참여 의사 밝혀주시면 되고요. 현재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더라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요즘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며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삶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